자, 욕실로 지금 이동을 했고요. 여기 지금 천장 욕실 같은 경우는 육 인치 사이즈의 다운라이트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체하는 방법은 같아요. 네, 그냥 떼어내고 달고, 네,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이따가 한번 직접 해보면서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다!
욕실은 특히 바닥이 젖어 있고 좀 습한 곳이다 보니까 작업하실 때는 반드시 차단기를 네, 내리고 작업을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커버를 이렇게 하나 분리를 하면 안에 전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전구를 이렇게 분리를 하시고요. 내려놓고, 자, 그 다음에 안쪽을 보시면은 걸쇠가 있는데, 걸쇠가 이제 원터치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이렇게 링이 달리고 돌리는 게 있어요. 이렇게 돌리는 거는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이렇게 네, 빼주시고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내리시면은 네, 여기는 레버형 타입의 단자대입니다. 그래서 이제 선을 잡고 그냥 눌러서 하나씩 눌러서 하나씩 이렇게 빼주면은 기존 거는 간단하게 분리가 돼요. 그리고 준비되어 있는 다운라이트를 하나씩 꽂아주면 되죠. 그래서 끼실 때도 누르고 꽂고 누르고 꽂고 누르고 꽂고, 네, 해서 선 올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스프링 날개를 위로 살짝 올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놓으면은 네, 정말 간단하게 다운라이트 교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커버 빼고, 전구가 이제 이엘 타입, 이렇게 돌려서 빼는 타입이 있고, 이제 에프디엑스, 뭐 에프피엑스 뭐 이런 애들은 이제 핀 타입이어가지고 얘를 그냥 이렇게 확 빼다가 반대편이 막혀 있는 경우는 요 끝이 이렇게 확 부딪혀 가지고 깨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약간 좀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뺄 때는 그냥 한 손으로 전구 끝부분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보호를 해주면서 이렇게 그냥 있는 힘껏 빼셔도 손가락에 닿으니까 깨지진 않거든요. 보시고, 링을 돌려서 두 개를 빼고, 네, 이렇게 그냥 빼면 되는데 간혹 이게 잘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기 있는 쪽, 이제 전구에 소켓 있는 쪽을 좀 밀어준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쉽게 뺄 수가 있어요. 사실 설치를 하는 것보다 달려있는 걸 빼내는 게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릴 때도 네, 간혹 있습니다. 자, 기존 단자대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어, 이제 구매한 조명에 있는 단자대는 이렇게 빼주고, 자, 누르고 꽂고, 접지선도 누르고 꽂고, 나머지 하나도 이렇게 끼면은 잘 안 들어가요. 들어갈 때도 있는데 이상한 구멍으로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누르고 꽂고. 그래서 자, 천장에 올리고 날개에 올려서 그냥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뭐, 뭐 지저분한 게 좀 보인다 그러면 이 안에 이제 타공 사이즈가 여유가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살짝살짝 옮겨가면서 기존에 있었던 링의 자국을 이렇게 좀 딱 맞춰서 가려주면 되죠. 그래서 다운라이트 교체는 일반 셀프 인테리어를 시작하시는 분들 혹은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하면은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라이트 교체는 여기까지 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확인하는 대로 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네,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은 또 어떤 게 나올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라이트포유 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해놓으시고 다음 영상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